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야가 사르밧이라는 지역에서 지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엘리야가 사르밧에서 머물렀을까요? 그 이유는 어제 본문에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예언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언을 선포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피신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신 거죠. 그래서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에서 머물었다가 하나님의 예언대로 비가 내리지 않아 엘리야도 더 이상 물을 얻을 수 없게 되어 오늘 하나님께서 사르밧이라는 지역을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사르밧 한 지역에 어떤 한 집을 엘리야에게 들어가게 하셨는데요. 여러분, 그 집은 과부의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그 집에서 얻어먹고 얻어 마시기를 원하셨죠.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 보니 그 집은 형편이 좋지 않았던 거예요. 그 과부는 고작 떡 몇 조각을 만들 수 있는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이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부였던 그녀는 이것을 엘리야에게 내주면 당장 자신들의 먹을 것이 사라지기에 그것을 엘리야에게 내주기를 두려워했었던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이 여인에게 믿음의 도전을 합니다.
두려워 말고 하나님께서 비가 다시 내리게 하실 때까지 기름과 그 가루가 끊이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하며 믿음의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은 이러한 엘리야의 말을 듣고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대로 그 하나님께서 그 가루와 기름이 끊이지 않는 놀라운 은혜를 그녀에게 체험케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나 순종하기 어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니 놀라운 기적이 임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안타깝게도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과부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무리 기름과 가루가 끊이지 않아도 자식이 죽는 것을 보고는 그녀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자 엘리야가 어떻게 합니까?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설마 설마 했는데 아들이 살아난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놀라운 기적이 연속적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더니 가난했던 이 여인의 집에 기름과 가루가 끊어지지 않게 되는 기적이 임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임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기적과 은혜들이 이 여인에게 왜 임했을까요? 그리고 어쩌면 이 여인이 너무나 힘들었을지도 모르는데 아들이 죽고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여러분 왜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을 구원코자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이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이 여인이 진실로 믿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과부는요, 시돈 땅에서 이방신을 믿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녀를 택하셨고 그녀를 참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 이러한 단련의 과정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이 여인은요, 그 기름과 그 가루를 엘리야에게 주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을 때에는 너무나 힘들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렵지만 그녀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경험케 하셨고 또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닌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함께 경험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실 때 여러분 다양한 일을 통해 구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실 때 다양한 사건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때론 힘들게 하시고 때론 기쁘게도 하시고 때론 다양한 일을 경험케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놀라운 일을 경험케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 저희 장모님은요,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어요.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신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때 저희 장모님을 만나셨고 그때 저희 장모님을 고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건을 통해 놀라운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은요, 무의미한 일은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위한 일이고 우리를 믿음의 사건으로 단련시키기 위한 일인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어떠한 사건이 임할 때 좌절하고 또한 낭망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단련시키시고 나를 더욱 믿음의 사람으로 단련시키는 일이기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어났던 사건들을 다 은혜로 해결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지금 어떠한 지금 실패가 있습니까? 어떠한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믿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은혜 주시기 위한 그러한 사건임을 우리가 믿길 원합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는 더욱 믿음의 사람이 되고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이 시간 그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함으로 나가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붙잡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머리로는 상식적으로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사건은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시키시는 사건이요, 나를 구원코자 하시는 능력의 사건임을 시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할 때 더욱 은혜 주시고 우리의 삶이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더욱 믿음이 강하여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